일단은 리플넷 멤버가 추가된 내용인데요. 뭐냐면은 저도 처음 보는데 이 IMLA L 아니 그러니까 MLA라는 곳인데 여기가 본인들 자료를 올린 거 보면은 white paper 올렸죠. White paper라고 하는 거 보니까 또 이게 블록체인 기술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솔루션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비즈니스 모델도 나와있네. Token holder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있네. Public 블록체인이네요. 얘는 근데 왜 리플 거를 쓰지? 되게 웃기네. 같이 보죠. 예. 보면은 IMLA라는 겁니다. 저도 오늘 처음 본 건데 보면은 white paper 안에 리플 API를 쓴다고 돼 있어요. Payment ecosystem으로. 되게 좀 흥미로웠어요. 저도 처음 봐서 뭔지 몰랐는데 이거 보니까 블록체인 기술이네요. 여기 flow diagram이 있거든요. 한번 보죠. Digital signature, query queue, 소프트웨어, external resource, delivery condition, smart contract가 여기 들어가는구나. Smart contract가 실행이 되면은 payment 시스템 할 때 리플 API를 쓴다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써있죠? First stage involve, 네. Involve 되는데 the use of centralized protocol 리플 API. 애매하다 이거는 좀. 분산화 프로토콜 리플 API가 쓰인다고 여기서. 계속 API 프로토콜이라고 언급이 되네요. 진짜 애매하다. 결정타가 안 보이는데. 심지어 본인들 거 뭐 만든 게 있네요. In IML MLA 해갖고 to 리플, 리플 레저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나 본데 ITOR이라고 돼 있는데 계속 리플 프로토콜이라고 하네요. POC 파라미터. 애매하네요. 이거 뭐라고 단정짓기가 좀 어렵네요. 그냥 화끈하게 XRP 레저라고 박혀있으면은 확실하다고 답변을 드릴 텐데 리플 API라고 한 게 좀 애매해요. XRP라고 언급도 안 돼 있고 리플은 사실상 회사 이름이거든요. 일단은 이 존재에 대해 좀 볼게요. IMLA. 뭐하는 블록체인이길래 처음 보는 건데 이미 상장돼 있는 데도 있나 봐요. BTC랑 쌍이 돼 있고 2017년에 ICO를 했었나 보네. 이 내용을 보니까.
글쎄, 애매하네. 그냥 API만 이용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애매하다. 전 또 막 금융기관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못 봤어요. 저도 못 봤는데 해외에서 이거 이 사람이 올려줬길래 보통 뭐 다른 블록체인이 리플을 쓰진 않으니까. 근데 되게 의외네요. 일단은 이건 좀 넘어가야겠네요. 왜냐면 제가 이 자리에서 바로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은데 너무 단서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일단은 명칭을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읽으면 뭐 Immla라고 읽어야 되나요? Immla? 예. 요건데 이 public 블록체인이래요. 이것도 아까 보신 것처럼 ICO를 2017년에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BTC로 pair가 돼 있는 거 보셨죠? 그래서 그런 블록체인이 있는데 얘 white paper 첫 장에 써있죠. 얘 white paper라고 써있는데 중간에 리플 API가 언급이 됩니다. Payment 처리할 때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그 리플이라는 단어를 사실은 정확한 단어가 아니죠. 만약에 XRP를 쓴다고 하면 XRP Ledger 또는 XRP Ledger CP니까 Consensus Protocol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XRP만의 고유한 그 컨센서스 프로토콜을 사용한다고 하면 XRP ACP 또는 방금 얘기한 대로 XRP Ledger Consensus Protocol이라고 부르는 게 정식 명칭인데 그런 명칭을 쓰지도 않았어요. 아까 보신 것처럼 계속 리플 API, 리플 API, 리플 API라고 해서 그 존재를 명확히 뭐를 가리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리플 API는 리플사에서 뭐 데이터 API 만든 거는 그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근데 리플 API라고 부르면은 사실 그런 게 없거든요. <laughs> 네. 차라리 Rippled API면은 이해를 하겠어요. 리플 노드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것도 아니고 그냥 단어 선정 자체가 잘못돼 있어갖고 얘네가 뭘 가리키는지 알 수가 없어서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네요. 도대체 뭘 두고 리플 API라고 명칭을 박아놨는지를 예, 알 수가 없어요. 계속 리플 API, 리플 API 하고. 하지만은 여기 안에 내용에 따르면 지금 payment detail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Appendix. 그러니까 첨부물로 지금 뒤에도 붙어 있는데 payment 부분 디테일한 설명을 할 때 여기 나옵니다. First stage. 이 payment 처리할 때 첫 단계가 바로 involve 돼요. 리플 API. Payment 시스템으로. 그러니까 이거 리플 API는 어쩌면 리플넷일 수도 있어요. 리플넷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예, 아니면 XRP 레저를 그냥 의미하는 걸 수도 있는데 지금 요거만 갖고는 제가 정확하게 딱 뭐라고 찝을 수가 없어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대체 이 명칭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데 뭘 두고 이렇게 단어를 썼는지 알 수가 없네요. 이 white paper 내용만 갖고는. 어쨌든 정리하면 지금 Immla라고 부를 수 있는 이 public 블록체인, 다른 블록체인인데 여기서 본인들 payment 처리할 때 리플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게 XRP 레저인지 아니면 리플넷인지 알 수는 없어요, 아직. 그래서 사용한다는 것 정도까지만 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거기까지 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 기사가 새로 떴는데 저 이거 못 봤었거든요. 어제 떴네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예, 보이시다시피 코인원 트랜스퍼가 바로 코인원의 자회사고 그 회사가 바로 크로스라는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xCurrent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공식적으로 답변을 드렸죠. 질문을 제가 해서 공식으로 답변 드린 게 xRapid 쓰고 싶은 의향이 있지만 이제 우리나라 지침상 아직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송금에 쓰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지침에 따라 아직 쓰고 있지 못하다. 그래서 혹시나 지침이 변경된다면, 사용이 가능해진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할 의향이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답변을 했죠. 예, 그래서 이 크로스라는 서비스라고 있는 코인원 트랜스퍼 이 회사, 이 CEO 이 사람이거든요. 되게 젊은 사람인데 인터뷰 내용입니다. 보면은 이제 뭐 몇 가지 있습니다. 몇 가지 찝으면 일단은 이제 국내 최초 타이틀을 갖게 됐죠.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이제 해외 송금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타이틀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을 좀 부제목으로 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뭐 잘 아시는 수수료 굉장히 많이 다운시켰고 아직 real-time은 아니에요. settlement를 이제 xRapid라던가 XRP를 쓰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을 쓰고 있죠. settlement도 역시 prefunding을 쓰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직 real-time settlement는 아니라서 이제 10분 이내 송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도 많이 빨라진 거죠. 기존에 이제 스위프트망 쓰면 3, 4일 걸리는데 왜냐면 중개 은행이 중간에 끼기 때문이죠. 그 은행이 일을 처리해야지 이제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이제 지급은행이 돈을 받는 수취인한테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날짜가 오래 걸린 겁니다. 여기도 설명돼 있죠. 예. 이래서 5일 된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미 잘 아시거나 또는 이제 좀 새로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쭉쭉 보시면 됩니다. 네, 좀 약간 놀라운 거는 우리나라 핀테크 관련된 그런 법률안, 그러니까 규제 이런 것들이 제가 알기로는 작년 초반 아니면, 아니 작년 초반이 아니죠. 2017년을 의미하는 거니까 예, 재작년이죠. 2017년 초반 또는 2016년 뭐 아무튼 그쯤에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핀테크 업체들이 이제 이런 거 새로운 기술을 활용해서 송금할 수 있도록 이제 법적으로 풀린 걸로 아는데, 여기 보시면 인터뷰 내용이 <clears throat> 그 내용이 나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존의 IT 기술을 이용한 송금업체가 이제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면은 라이센스 취득까지 3, 4개월이 걸리는데 우리는 13개월 동안 준비했다. 이 정도 1년 이상 걸렸다는 얘기예요. 왜 그럴까요? 이 뒤에 설명 나와요. 가상화폐를 쓰지 않고 순수 블록체인 기술로 송금하는지 등을 까다롭게 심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 이상 걸렸다고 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1년 이상 준비했다는 거는 그 얘기와도 같아요. 진작부터 하고 싶었던 거예요. 코인원 트랜스퍼는. 근데 정부에서 이제 아무래도 걱정을 했겠죠. 암호화폐 갖다 송금하는 건 아닌가. 그래서 무려 1년이 넘게 그것들을 검증했다고 하죠. 예, 인터뷰 내용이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일찍 허락했다고 하면은 어쩌면 2017년에 이 서비스가 출시됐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진작에 업체는 하려고 했으나 이제 법적인 규제 때문에, 그런 감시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려서 작년 말에 출시됐다는 거, 그게 또 나오고. 이거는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일명 줄여서 외노자라고 부르는 외국인 근로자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외국인이지만 일을 해갖고 돈을 벌어서 이제 본국으로 가족들한테 송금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규모가 8조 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목표로 본인들의 사업 수익 대상으로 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태국과 필리핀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크로스 어플을 안드로이드에서 업데이트하면은 거기에 이제 설명 문구가 나오는데, 일본은 조만간 서비스를 개시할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기사에 따르면 이후에도 중국, 네팔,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등 오픈할 예정이라고 해요. 파트너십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거겠죠. settlement 하기 위해서 대상들과 이제 환거래 계약 같은 거, relationship을 맺는 그 파트너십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코인원트랜스퍼 CEO의 그런 인터뷰 내용을 기반으로 한 기사기 때문에 이 사실은 팩트겠죠. 송금 지역 확대하는 거. 중국, 네팔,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딱 아시겠죠? 그걸 알 수 있죠. 크로스는 지금 payment 시스템은 스위프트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xCurrent만 쓰고 있어요. 리플넷 멤버죠, 현재. 이 얘기는 뭐냐면 얘네가 payment 도달 범위는 똑같이 리플넷 멤버여야 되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곧 연결이 그렇게 되죠. 중국에 있죠. 리안리안 페이가 있죠. 걔네 xCurrent 멤버로 존재합니다, 여기에. 그리고 네팔은 이제 공개된 게 없어요. 리플사 통해서 공개된 게 없지만 네팔 적은 거 보면 누군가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리플넷 멤버가. 아니면 연결을 못해요, 크로스가. 그래서 그것도 알 수 있고, 베트남 공개했나요? 베트남은 리플 인사이트에는 공개돼 있어요. 보면은 멤버가 누군지는 제가 알기로는 공개가 안 된 걸로 아는데 인사이트에 베트남이 있는 건 공개됐습니다. 비에트남이라고 적으면 검색이 되겠죠? 아마 swell 때쯤에 여기서 공개했나? 비에트남. 네, 여기 나오죠. 스리랑카도 여기 나오죠. 지금 보면 인스타램이랑 레이셔널 FX는 새로 통로를 연다고 되어 있죠. 어디에서요? 영국에서 말레이시아, 영국에서 베트남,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도 xCurrent 쓰는 리플넷 멤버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예, 나이지리아도 여기 나와 있고요. 아프리카에도 있는데 이제 누군지는 공개 안 했죠. 예, 브라질도 있고요. 이태리도 있고 독일도 있고. 예, 지금 다 있죠. 예, 독일, 이태리. 근데 아직 공개되진 않았어요. 프랑스에도 있네, 심지어. 포르투갈이랑. 예, 누군지 멤버를 밝히진 않았지만 그 국가와 연결이 된다는 건 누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리플넷 멤버가 하나 이상은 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그런 의미에서 요것도 지금 확인이 되죠. 중국은 지금 제가 아는 기로는 중국의 지금 리플넷 멤버 하나로 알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공개하는 멤버가 더 있을지 모르겠는데 공개된 멤버는 리안리안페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실제로 걔밖에 없다고 하면 코인원 트랜스퍼는 얘네랑 파트너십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리안리안페이랑. 예, 그거는 이제 뭐 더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으니까 정확하게 찝지는 못해요. 네, 리안리안페이가 중국의 리플넷 멤버로 있는 거는 예, 오피셜로 확인된 내용이기 때문에 역시나 고려할 수 있는 대상이죠. 어쨌든 지금 보시는 대로 스리랑카 이 리플 인사이트에 공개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딱 그 내용이에요. 지금 인터뷰 내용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이 인사이트에 다 나와 있잖아요. 스리랑카, 인도네시아, 여기 말레이시아. 근데 지금 인터뷰 내용에서 네팔, 여기는 네팔이 안 나와 있죠. 그러니까 네팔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팔이 있는 거고 이 사람이 단서를 던져줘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네팔에도 리플넷 멤버가 하나 이상은 있다. 예.
우리가 그 리플사의 비즈니스 모델과 그리고 리플 솔루션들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 이해를 하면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보면서 뭘 알 수가 있죠. 좀 더. 그러니까 리플사가 공개 안 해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리플넷 멤버 그리고 리플사의 고객들이 오피셜로 밝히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알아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되게 고마운 거죠. 하지만 이제 리플의 비즈니스 그리고 XRP 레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XRP 레저를 활용한 솔루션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면은 이거 봐도 몰라요. 그냥 그렇구나 이것밖에 못하는 거죠. 예, 그런 게 중요합니다. 이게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약간 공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본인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가격만 오르면 된다. 그게 scam이든 XRP든 뭐든 간에 이오스든 비트코인이든 뭐든 간에 가격만 오르면 된다. 이분들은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가치 있는 거 하나를 골라서 투자를 하고 싶은데 만약에 그게 XRP다. 그건 공부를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잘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뭐 복잡한 얘기 할 것도 없고 그런 거랑 똑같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뭔가 의학에 관련된 거, 그 되게 제가 주식을 안 해서 듣기만 했는데 그거 뭐죠? 셀트리온인가? 맞나요? 셀트리온? 그게 뭐 의약품 관련된 거, 의학 관련된 거 뭐 되게 주식 중에 되게 유명한 것 같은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제가 셀트리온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마찬가지죠. 뭐 그런 거를 좀 같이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그 기사 내용 뜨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려면은 관련 내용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거 모르면은 그냥 기사가 말하는 대로 다 들어야 되는데, 예, 블록체인 시장에 여러분들 기자라던가 또는 블록체인 요 관련돼서 설명하는 사람 중에 진짜 한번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누군가가 기사 내용을 전달하거나 아니면은 블록체인 기사를 쓰는 사람들한테 당신 블록체인이 뭔지 압니까? 물어보면 그거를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예, 혼돈의 시장입니다, 정말로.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 사람이 해석하는 걸 듣고 있으면 정확할까요? 예, 절대 아니죠. 예, 지금 시장이 딱 그래요, 블록체인 시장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같이 투자를 하려면 그 분야를 알아야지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다른 사람, 기자라던가 또는 기사를 쓴 거를 이제 풀이를 해갖고 설명해 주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뭔지를 정확히 알고 설명해야 그 말이 맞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면서 설명하고 있으면 아까 그거랑 똑같잖아요. 의학 분야 관련돼서 뭔가 본인이 기사를 설명한다 했는데 정작 본인은 의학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서 설명은 해요. 예, 과연 신뢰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만 간단히 생각해봐도 답은 나와 있어요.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이제 1조 원 이상 이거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올해는 1조 원을 넘긴다고 나왔던 것 같은데 어디 있죠?
1조 원. 네, 여기 타이틀에 있네요. 2019년에 1조 원 송금을 하는 걸 목표로 간다고 합니다. 포부가 굉장히 크죠. 근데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기존 고객이 한 번 쓰고 10명 중에 8명은 다시 또 이용을 한다는 거예요, 크로스를. 그리고 중요한 건 매주 송금액 증가율이 100%래요. 그러니까 첫 주에 만약에 본인들이 한 1000불 정도 송금했으면 그 다음 주에는 2000불, 그 다음 주에는 4000불 이런 식으로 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트를 끊고 있기 때문에 1조 원까지 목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굉장히 괜찮죠. 혹여라도 나중에 코인원 이 transfer, 아니, 크로스가 xRapid 쓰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도 혹시 해외 송금 보낼 일 있으면 요거 쓰세요, 무조건. 왜 그렇죠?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두 가지로 그거죠. 일석이조죠. 첫 번째는 xRapid 쓰면 당연히 쌀 거고, 그러니까 수수료가 덜 붙을 거예요. 저렴할 거고, 싸서 좋고 빨라서 좋고. 두 번째는 뭐냐면 xRapid 볼륨을 채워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액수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본인의 투자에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돈도 보내면서 싸고 빠르게 보내면서 본인한테도 도움이 되는 송금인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xRapid 쓰면, 송금 보낼 일 있으면 저 같으면은 이거 쓸 것 같아요. 일석이조죠. <laughs> 그래서 코인원 관련된 이 CEO